안녕하세요. 피터팬과 꼬마마녀 피터팬입니다. 네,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지금 호평동의 준신축 빌라로 지금 복층 구조로 되어 있는 빌라고요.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는 주인이 직접 거주를 하고 있고, 무엇보다 이 영상을 좀 소개를 해드린 이유는 호평동에는 무수히 많은 빌라가 많지만은 제가 손님들이랑 다니면서 굉장히 정말 깨끗하고 살기 좋은 빌라로 제가 인식을 하다 보니까 좀 여러분들께 좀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영상 촬영을 했고요. 일단 중요한 건 좀 내부 동영상을 통해서 한번 또 보러 가시죠. 네, 이동하시죠. 네, 안녕하세요. 피터팬과 꼬마마녀 부동산TV입니다. 네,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지금 남양주시 호평동에 위치한 지산파크빌이라는 빌라가 있는데요. 일단 지산파크빌에 대한 개요를 좀 간략하게 좀 말씀드리자면은, 지금 호평동에는 무수히 많은 빌라가 있습니다. 하지만 빌라 중에도 살기가 괜찮은 빌라가 있고 조금 불편한 빌라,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게 또 빌라이기도 합니다. 근데 여기는 제가 물건을 직접 받았는데 정말 괜찮은 빌라인 것 같아갖고 제가 좀 소개 좀 드릴게요. 일단 여기가 이제 주인분이 거주를 하고 계시는데, 이렇게 이제 빗물받이 이제 판넬을 쫙 지붕 슬레이브로 이제 시공을 다시 하셨고요. 이쪽 보시면은 베란다 공간도 굉장히 넓습니다. 근데 무엇보다 빌라는 단점이 좁게 건축하는 게 많다 보니까는 아무래도 조망권을 좀 확보하기가 좀 어렵는데, 여기 보시면은 조망권은 정말 굉장히 좋습니다. 저쪽 바로 앞에 보이시는 데가 백봉산이고요. 저 좌측으로 보이시는 데도 천마산입니다. 거실 베란다에서 거실 모습을 촬영을 한 상태고요. 이쪽 한번 쭉 둘러볼게요. 이쪽 보시면은 이제 안방이 이제 구성이 돼 있고, 좌측엔 붙박이장을 주인이 이제 직접 따로 이제 짜신 거예요. 이쪽은 안방 화장실입니다. 지산파크빌 같은 경우에는 방이 총 2개, 그 다음에 화장실이 2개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. 이쪽 복층 구조로 또 되어 있습니다. 이쪽은 또 작은 방이 이제 위치해 있습니다. 이쪽 공간은 이제 키친룸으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고, 스트레이트 이제 키친룸으로 이제 또 구성이 되어 있네요. 저도 이제 많은 빌라 매물들을 봤지만은 지금 이 보시는 집은 정말 괜찮은 것 같아서 제가 좀 소개 좀 해드리려고 지금 제가 촬영을 한 거거든요. 참고해서 봐주시고요. 지금 주방 쪽에서 거실 쪽으로 이제 촬영을 한 상태고요. 생각보다 돌아와서 보시면은 되게 그렇게 넓진 않지만은 그래도 쾌적하고 괜찮은 공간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
자, 이쪽은 이제 2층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입니다. 한번 쭉 올라가 볼까요? 아무래도 이제 복층 구조를 생각하신다면은 여름에는 덥고 겨울에는 춥다고 좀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은, 여기 같은 경우에는 단열을 다른 집보다 좀 더 두껍게 단열을 하다 보니까는 여름에는 굉장히 시원하고, 지금 문을 좌우측으로 다 열어놓은 상태인데 바람이 굉장히 잘 들어옵니다. 이쪽에도 이제 붙박이장이 위치해 있고요. 이쪽 공간은 지금 뭐 서재로 사용하셔도 되고 뭐 다른 다용도 공간으로도 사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가 복층 빌라의 또 이제 장점이기도 하죠. 이렇게 또 큰 테라스가 또 구성이 되어 있고요. 테라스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텃밭도 가꿀 수 있는 공간이 있고, 또 이제 가족들이나 친척, 지인분들과 함께 이렇게 바베큐를 할 수 있는 이런 공간도 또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여기 지금 호평동 같은 경우에는 빌라가 굉장히 많아요. 뭐 다른 지역도 빌라도 많고 분양하는 빌라도 많겠지만은 제가 유독 이 물건을 소개해 드린 이유가 집 상태가 손볼 곳이 하나도 없고 너무 깔끔한 상태다 보니까는 유튜브 여러분들도 좀 같이 보시면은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가지고 좀 소개를 해드린 영상이고요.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거나 문의사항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전화 연락 주시면은 제가 친절하게 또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